안녕하세요. 프로기록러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지금 눈에 보이는 와플 네트백입니다. 저는 딱 휴대폰 들어가는 사이즈로 만들었어요. 왜 와플 네트백이냐? 짜잔! 제가 손을 넣어보면 이 무늬가 잘 보입니다. 제가 조금 바보같이 샘플을 까만색으로 만들어서 이 무늬가 잘 안 보여요. 이런 식으로 와플 무늬가 들어가도록 만들어 봤거든요. 재료비 저는 2,000원 정도 든 것 같아요. 한 2,500원? 2,000원. 그러니까 한 3,000원이면 만들어요. 그리고 만드는 방법도 그다지 어렵지 않고 기본뜨기보다 더 짧게 걸리는 것 같거든요. 손에만 익숙해지면. 그래서 요 와플 네트백 뜨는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저는 이렇게 까만색으로 만드는 거 좋아해서 까만색, 흰색 이런 걸 좋아해서 이 색으로 만들었지만 파란색, 빨간색, 노란색 뭐 이런 아니면 파스텔 톤으로 만들면 지금 딱 여름이라서 딱 들고 다니기 좋은 휴대폰 가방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지금 양말목 공예하면서 이런 무늬 한 번도 보신 적 없죠? 근데 만들기 어렵지 않다는 거. 그래서 제가 좀 자신 있게 여러분들에게 조금 기대작을 지금 <laughs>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만드는 재료 양말목은요, 좀 쫀쫀하고 큰 양말목일수록 그 네트의 무늬가 커집니다. 그래서 그거 생각하시고 원하시는 재질의 양말목 구하셔서 그걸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완전 왕초보도 본다고 생각하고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. 우선 양말목이 있으면 이 양말목을 손에 네 줄이 되도록 감아줍니다. 이렇게 감을 때 쉽게 감는 방법은 이렇게 손가락에 거시고요. 한 손으로 잡고 이렇게 손가락 주위를 빙빙빙빙 돌려주세요. 그러면 지금 몇 줄 된다? 네 줄 되죠. 요렇게 감은 거를 제가 첫 코라고 부를게요. 이 첫 코에 또 두 번 감아요. 요렇게 두 번 감는 건 쉬워요. 그냥 이렇게 반 접어서 뭉쳐주시면 됩니다. 이 두 번 감은 양말목을 이 첫 코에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다시 맞잡고 두 번 감은 양말목 넣어줄 거예요. 하고 다시 맞잡고. 이렇게 만드는 걸 기둥줄이라고 하는데 총 7개 사용해서 만들어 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짠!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를 만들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저를 똑바로 보시고 천천히 따라 하세요. 자, 두 번 감은 양말목. 기둥줄은 딱 7개예요. 여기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어줄게요. 다시 맞잡고요. 여기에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걸어서 뒤에서 앞으로 쭉 당겨줄 거예요. 얘는 지금 추가로 제가 걸어준 거죠. 그 밑에 7개가 기준이에요. 그 7개. 방금 이렇게 두 번 감은 양말목 넣은 7번째 양말목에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어주세요. 맞잡고요. 여기에 또 두 번 감은 양말목을 넣는데요. 이렇게 고리가 한 개, 두 개 생기죠. 뒤에 고리에 이 전 고리를 쏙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 고리에 두 손가락 집어넣어서 앞에 고리를 잡아서 쭉 빼줍니다. 쭉. 이렇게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번째 지금 두 개 건 거예요. 이 여섯 번째 거는 뛰어넘고요. 이 전 다섯 번째 걸로 갈 거예요. 그러니까 한 코 뛰어넘고 그 전 코로 돌아가셔서요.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요. 맞잡으세요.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요. 뒤 고리에 이전 고리를 넣는다. 이 고리에 두 손가락 넣어서 앞에 고리 잡아서 쭉 당긴다. 또 한 코 건너뛰고 그 옆에 똑같이 걸어줄게요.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맞잡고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어서 뒷고리에 이전 고리 넣고요. 뒤에서 앞으로 쭉. 한 코 건너뛰면 첫 번째 첫 코가 됩니다. 첫 코에는 다시 두 개 걸어줄 거예요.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맞잡고 다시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이전 고리를 뒤에 넣고 잡아당기기 쭉. 여기 하나 더 해주는 거예요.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맞잡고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이전 고리를 넣어서 뒤에서 앞으로 쭉.
지금 여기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왔죠? 뒤집어서 똑같이 다시 해주는 거예요. 여기 보시면 얘 걸려있는, 그러니까 여기 한 코 건너뛰고 그 옆에 또 걸어주시는 거예요. 여기는 왜 안 걸어요? 하는데 지금 방금 여기에 두 개 건 거예요. 그래서 한 코 건너뛰고 그 전 코로 다시 돌아와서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맞잡고 다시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뒷고리에 전꼬리 넣고 두 손가락으로 앞에 거 잡고 뺀다. 반복이기 때문에 몇 번 해보시면 어렵지 않아요. 한 코 건너뛰고 그 옆에 코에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맞잡고 다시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이전 고리를 여기 옆에 코에 걸고요. 뒤에서 앞으로 쭉. 자, 이렇게 하면 한 바퀴 다 돈 거예요. 왜냐면 여기 일곱 번째 아까 두 개 걸렸던 거잖아요. 그래서 일곱 번째 두 개 걸었던 그 처음에 걸었던 거 있죠? 거기 이렇게 딱 보시면 이렇게 가로로 두 줄 보이시죠? 가로로 두 줄. 이 두 줄이랑 방금 이전 고리를 같이 잡고요. 같이 잡고 두 번 감은 양말목 넣어줍니다. 다시 맞잡고 이제 두 번째 단으로 넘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처음이기 때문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뒤에서 앞에 고리 잡아서 쭉. 그 옆에도 보시면 이렇게 가로로 두 줄 있어요. 그 두 줄을 잡아서 양말목 두 번 감은 거 넣고 맞잡고 다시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아까랑 똑같이 바로 이전 고리 걸어서 뒤에서 앞으로 넣고 쭉. 또 옆에 보시면 이렇게 가로로 된 거 보이시죠? 거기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맞잡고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이전 고리 같이 걸어서 뒤에서 앞으로 쭉. 그 옆에 또 이렇게 가로로 두 줄 있어요. 그 고리를 잡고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맞잡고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어줍니다. 이전 고리 넣어서 뒤에서 앞으로 쭉. 그 옆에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맞잡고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어서 이전 고리 넣고 뒤에서 앞으로 쭉. 지금 서서히 이 네트 무늬가 나오고 있죠? 여기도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맞잡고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어서 이 이전 양말목 넣어서 뒤에서 앞으로 넣고 쭉. 여기 두 개만 더 해주면 한 바퀴 더 돈 거예요. 두 번째 단 끝나는 거예요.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맞잡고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고리 걸어서 뒤에서 앞으로 쭉. 여기 또 해줄게요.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맞잡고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어서 이전 고리를 여기 쏙 뒤에서 앞으로 쭉. 자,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한 바퀴 또 다 돈 거예요. 이 고리랑 그 옆에 또 올라와 있는 두 번째 고리 있죠. 이 두 줄짜리 고리 있죠. 같이 잡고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맞잡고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어서 뒤에서 앞으로 해서 쭉 당기면 이제 또 세 번째 단 첫 고리가 시작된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떠지는 거 보이죠? 제가 지금 양말목 두 개를 섞어서 해서 색이 조금 섞여 있어요. 근데 뭐 완성하고 나면 예쁘니까 상관없어요. 지금 세 번째 단 첫 번째 했고요. 나머지 다 똑같습니다. 제가 세 번째 단까지만 보여드릴게요. 딱 보시면 이 가로 말고 세로에 이 두 줄 보이죠? 얘를 당겨가지고 두 번 감은 양말목을 넣어주는 거예요. 그리고 맞잡고요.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어서 옆에 고리 까먹지 말고 넣으시고요. 뒤에서 앞으로 쭉. 그 옆에도 두 줄짜리 잡아서 양말목 두 번 감아서 넣고 맞잡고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어서 옆에 고리 넣고 뒤에서 앞으로 넣어서 쭉.
이제 세 번째 단 시작된 거 보이시죠? 여긴 딱 두 줄밖에 없는데 여기 이제 세 번째 구멍 나오기 시작했죠? 똑같이 계속 해주는 거예요. 휴대폰을 다 덮을 높이까지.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맞잡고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옆에 고리 넣고 뒤에서 앞으로 쭉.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맞잡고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뒤에 고리 걸고 뒤에서 앞으로 넣어서 쭉. 여기 두 줄 찾는 게 그다지 어렵지 않아요. 가로로 된 두 줄에 넣으면 돼요. 바로 넣고 맞잡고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옆에 넣어서 뒤에서 앞으로 넣어서 쭉. 두 번 감은 양말목 찾아서 넣고. 잘 안 들어갈 때가 있어요. 그때 코바늘 이용해 주셔서 넣어주시면 더 편합니다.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맞잡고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옆에 고리 넣어서 뒤에서 앞으로 쭉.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네트 무늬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여기까지만 해주면 세 번째 단 끝이에요. 넣고 맞잡고 다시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옆에 고리 넣고 뒤에서 앞으로 넣고 쭉. 자, 세 번째 단 마무리 지을 때 어떻게 한다? 마지막 고리랑 그 옆에 여기 가로 같이 잡고요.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는 거예요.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맞잡고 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어서 뒤에서 앞으로 쭉. 이렇게 하면 네 번째 단 첫 코가 시작되는 거죠. 자, 요렇게 무늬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자, 그럼 저 이제 말 없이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.
지금 집에서 되게 할 거 없잖아요, 다들. <laughs> 그죠? 물론 바쁘신 분들 되게 바쁘시지만 이제 밖에 외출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집에서 심심하면 요런 거 하면서 시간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. 재료도 그다지 비싸지 않고요. 물론 너무 싼 거 사면요, 손질하는데 더 오래 걸려요. 실밥 제거하고 하는 게 훨씬 더 오래 걸리니까 실밥 제거되고 한번 세탁해서 판매하는 거 잘 찾아보면 많거든요. 그거 구매하셔가지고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재료도 싸고 생각보다 예쁘게 나오고요. 좋아요. 재밌고. 그리고 뜨개질보다 훨씬 큰 작품 만드는 게 속도가 훨씬 빨라요. 그래서 그런 성취감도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꼭 해보라고 제가 자꾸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. 혹시 제 영상들을 몇 개 보셨는데 아직도 양말목 공예를 도전하지 않았다면 빨리 양말목을 구매해보세요. 그래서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. 한번 해보시고 아 재밌다 하시면 더 사시고. 근데 처음에 살 때는 너무 많이 사지 마세요. 왜냐, 양말목의 재질을 또 볼 줄 모르고 몇 킬로를 사야 뭘 만들 수 있는지 잘 모르는 상태로 막 5킬로, 6킬로씩 대량 구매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그러면 약간 짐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한 1킬로 정도 사보시고 와 재밌다 하시면 더 사시면 되잖아요. 그렇게 더 사시고 만들어 보시고 하시면 되겠죠. 자, 색깔 제가 요건 아예 살 때부터 이렇게 색깔 두 개가 섞여 있어요. 엄청 더 밝은 흰색과 살짝 누리끼리한 흰색. 이렇게 보면 보이시죠? 누리끼리한 흰색, 흰색. 그래서 섞여 있는 거 마음에 참 안 들었는데 또 막상 만드니까 예쁘잖아요.
자, 이렇게 또 네 번째 단도 다 했습니다. 자, 네 번째 단까지 했으면 이제 영상 보지 않아도 쭉쭉쭉쭉 할 수 있겠죠. 근데 나 잘 모르겠어요. 네 번째 단까지 봐서 여기까지는 따라 했는데 그 다음 잘 모르겠어요 하면요, 두 번째 단 만드는 거 처음 시작으로 돌아가셔서 똑같이 이어서 만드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저도 필요한 높이까지 만들어 볼게요. 여러분도 여러분 휴대폰이 딱 담길 수 있는 그 높이까지 이 단을 쌓아 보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러면 이따 만나요. 짜잔! 요렇게 마지막 거만 남겨놓고 완성을 했습니다. 여러분께 좀 더 작다면요, 그리고 또 네트 모양이 잘 안 보인다면 이렇게 양옆으로 늘려서 약간 또 앞 이렇게 길게도 늘려서 길이를 조금 늘려주셔야 이 와플 느낌이 좀 더 잘 보이게 됩니다. 그죠? 자, 그리고 마지막 고리는 그 옆고리랑 같이 잡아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. 어떻게 하냐? 마지막 고리랑 그 옆에 고리를 이렇게 같이 잡으시고 끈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두 번 감은 양말목 같이 걸고요. 한 고리 한 고리 넣고 쭉. 이제 이게 끈이 시작되는 거예요. 저는 어떻게 마무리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얘를 기둥이라고 생각하고요. 양말목 하나를 뒤에 이렇게 뒤에 겹쳐 잡고요. 한 고리 한 고리 넣어서 쭉 당깁니다. 그리고 또 여기 대를 잡아서 이렇게 얘를 기둥이라고 생각하고요. 기둥을 중심으로 이렇게 벌려서요. 그러면 고리가 두 개로 바뀌죠. 여기 고리, 여기 고리. 그래서 손가락 넣어서 한 고리 한 고리 잡고 또 쭉. 요거는 자세히 나온 제 영상이 몇 개 있어요. 헷갈리시면 그 영상 참고하셔도 됩니다. 다시 볼게요. 이렇게 겹쳐 잡으면 숫자 4 모양도 되죠. 이렇게 4. 그럼 여기 손가락 두 개 넣어서 옆에 거 잡고 쭉. 4 만들어서 잡고 쭉. 4 만들어서 잡고 쭉. 이렇게 좀 짧아지면요, 이 세 고리를 같이 겹쳐 잡고요. 다시 두 번 감은 양말목을 걸어주는 거예요. 뒤에서 앞에 고리 잡고 쭉.
그러면 아까랑 동일하게 얘를 기둥이라고 생각하고 뒤에 겹쳐 잡아서 한 고리 한 고리 넣고 쭉 4 만들어서 여기 두 손가락 여기로 넣어서 잡아서 쭉. 이 손가락이 여기 걸려 있어야 이거 뜨기가 쉽습니다. 이렇게 또 짧아지면 겹쳐 잡고 양말목 두 번 감은 양말목 넣고 뒤에서 앞으로 쭉. 이렇게 해서 끈을 떠주시면 됩니다. 끈도 생각보다 쉬워요. 쉬운데 이게 적응이 안 되신 분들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얇은 끈 뜨기, 프로기록러, 가방 끈 이런 식으로 검색하시면 요거 여러 영상에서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거든요. 그거 보시고 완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게 가방이고 이렇게 끈을 연결하시면 됩니다. 전 지금 색깔이 섞여 있어서 조금 분절된 느낌이 있긴 한데 여기도 지금 제가 색깔 섞었잖아요. 그래서 마음에 듭니다. 자, 요 방법대로 쭉 다 뜨셔서 여기서 묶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저는 그러면 여기를 다 두를 수 있는 그런 길이까지 떠올게요. 짜잔! 이렇게 줄을 길게 떠왔습니다. 여러분이 줄을 만드시면서 이렇게 쭉쭉 늘려주셔야 내가 생각한 길이만큼 만들어줄 수 있어요. 전 아까 만들면서 쭉쭉 늘렸기 때문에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끝이 3개가 되잖아요. 얘를 여기 달리면 딱 적당한 위치에 양말목으로 그냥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요. 쉽게 만드는 방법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. 그냥 여기 옆에 걸어서 이 세 가지, 이 세 고리를 이 양말목에 통과시킨 후에 이렇게 매듭이 있죠. 매듭 그냥 묶어주시기만 하면 돼요.
여기서 한번 묶고 세게 한 번 더 묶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연결이 잘 되죠? 이 고리는 그냥 옆에 감춰주시면 돼요. 감춰주는 건요, 여기저기 매듭 사이사이를 왔다 갔다 해가지고 얘가 안 보이게 해주는 거거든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얘가 있어도 된다 하시는 분은 그냥 냅두시면 돼요. 하고 키링 달아주시면 되거든요, 이 고리에. 근데 물론 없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서 저도 감춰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저기 왔다 갔다. 자, 이렇게 감춰주시면 완성입니다. 자, 얘가 아까 까만색보다는 그 네트 무늬가 훨씬 잘 보이죠? 그래서 여기 휴대폰 넣으시고 다니시면 됩니다. 저는 이거 작은 사이즈로 만들었지만 좀 응용하셔서 큰 사이즈로 만드셔서 안에 이런 면 주머니? 면 파우치 이렇게 검색하면 이거 면 파우치가 나와요. 크게 만드시면 이 면 파우치 안에 넣어서 잠그시고 물건 여기 다 넣고 잠그시고 그렇게 들고 다녀도 예쁩니다. 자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